안녕하세요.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두부와 계란과 팽이버섯으로 맛있게 먹으면서 뱃살은 쫙쫙 빠지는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맛있게 먹고 뱃살이 쏙 빠지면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두부 이백 그램, 계란 한 개, 팽이버섯 한 봉을 준비해 주셔요. 요래가 그냥 듬성듬성 썰어 주셔요. 대파 이분의 일 뿌리도 썰어 주셔요. 양파, 대파, 마늘 다진 거 이렇게 준비해 주셔요. 팽이버섯 한 봉지. 팽이버섯도 듬성듬성 썰어 주셔요. 그 다음에 숙주나물 한 줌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셔요. 마늘, 대파, 양파를 넣고 살짝 볶아줄 거예요. 파향과 마늘향이 솔솔솔솔 올라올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셔요. 파향하고 마늘향하고 솔솔솔솔 올라오면 불을 확 줄여주셔요. 이걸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주세요. 그 다음 두부 이백 그램을 착 우리가 두부를 이렇게 사정없이 으깨주셔요. 두부가 다 으깨졌으면 불을 조금 올려가지고 두부에 물 수분을 살짝 날려주셔요. 이맘때 숙주나물, 숙주나물 비린내가 사라질 때까지 살짝 볶아주세요. 계란을 하나 톡 깨서 넣어줄 거예요. 이때 약간의 소금, 후추를 샤샤샤. 굴소스 크게 한 스푼, 참치액 이분의 일 스푼, 팽이버섯, 들기름 한 스푼 휘리리.
배불리 맛있게 먹고 뱃살은 쏙, 혈관은 튼튼. 두부, 계란, 팽이버섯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요. 두부와 계란의 고소함, 숙주나물의 아삭함, 팽이버섯의 쫄깃쫄깃한 맛, 이게 어우러져 가지고 맛도 좋고 영양가도 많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셔요.